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연수구노인복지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이 시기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복지관에서는 새롭게 마음한끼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마음 한 끼는 어르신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를 이용한 조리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이고요. 매월 찾아뵐 예정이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집에 있는 간단한 식재료에 봄나물 달래를 더하여 봄내음 물씬 풍기는 된장찌개를 같이 끓여보려 합니다. 오늘 같이 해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경로식당을 한 번이라도 방문하셨다고 하면 매우 친숙하실 것 같아요. 바로 이영분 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간단한 소개와 어떻게 지냈는지 그 근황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뵈어요. 코로나 십구로 요새는 집에서만 거의 생활하시는데요. 복지관에서 봉사하고 활동하던 때가 정말 많이 그리울 때예요. 모두가 저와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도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그립고 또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 봄하면 딱 떠오르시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봄하면 야말 나물이죠. 근데 향긋한 봄 냄새 가득한 봄나물도 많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달래가 떠오르네요.
아, 네. 오늘은 이 달래를 가지고 된장찌개를 끓여볼까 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봄나물 달래를 가지고 된장찌개를 끓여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볼게요. 어, 평소에 우리가 먹던 된장찌개랑은 전혀 색다른 느낌입니다. 한번 어머니 드셔보시겠어요? 어떠세요?
맛있어요. 우리 봄, 봄 그 내음이 그냥 물씬 풍기는 그런 맛인데요.
어르신들도 댁에서 달래 된장찌개 한번 끓여보세요. 작은 식재료의 변화로 봄을 온마, 온몸으로 맞이하는 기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어떠셨어요?
네, 오늘 참 즐거웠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복지관에 나와서 이렇게 마주하니까 일상으로 돌아온 그런 느낌이에요.
네, 저희도 어르신과 함께하니 정말 즐거웠고요. 멈춰진 시계가 다시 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달 또 다른 식재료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안녕!